에스겔 십구 장에서 하나님은 유다의 지도자들을 사자와 포도나무로 비유하셨습니다. 새끼 사자가 자라 젊은 사자가 되었으나 사람을 삼키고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자 결국 사로잡혀 쇠사슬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포도나무는 물가에 심겨 번성했으나 강포와 불순종으로 뿌리째 뽑혀 황무지에 던져졌습니다. 이처럼 권력과 힘을 의지한 왕들은 끝내 포로가 되어 수치를 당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자기 길을 간 결과입니다. 지도자의 타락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리게 됨을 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는 힘으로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백성을 생명으로 이끄는 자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참된 왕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명자로 세우셨습니다. 가정과 교회, 나라와 열방 속에서 예수님을 닮은 지도자로 살라고 부르십니다. 우리는 사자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처럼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비록 에스겔 시대의 포도나무는 뿌리째 뽑혀 황무지에 던져졌지만 우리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다시 접붙임 받은 존재입니다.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메마르지 않고 날마다 새 힘을 얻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스겔의 애가 속에서 우리 민족의 역사와 내 삶을 비추어 봅니다. 권력과 욕심을 따르는 길은 쇠사슬에 묶이고 뿌리째 뽑혀 던져지는 인생임을 깨닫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왕이심을 고백하며 제 삶이 주님께 꼭 붙어있는 가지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열매 맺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 나라와 열방 위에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참된 통치가 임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